맛을 봐야 되는데. 아, 뜨거!
지금 아프리카 채팅창에 촌농 플레이가 아니냐. <laughs> 침도 촌농 플레이 해야 되는 거 아니냐.
한번 시작해보실래요?
시식을. 이거 맞아요?
아, 네, 네, 한번 해볼까요?
미친 거 아니야? 아! 아 오늘 또 근데 시간을 내주셨는데, 아 오늘은 한 세 시간 정도?
네. 저 진짜 편하게 왔어요. 오늘은 또 라면 쿡방과 디저트가 또 준비돼요. 디저트.
그 메인 메뉴보다 디저트가 더 긴 건 아니죠?
디저트 제가 되게 좋아하는.
혹시 주...
아, 그건 아니에요. 그건 아니에요. 그건 아니에요. 메인이 확실히 길고 디저트는 그렇게까지 길진 않아요. 네. 목 상태는 제가 좀 잠겼고 하다 보면 풀릴 겁니다 아마.
응, 응, 응. 그동안 혹사를 해서 이렇게 된 게 아니고 말을 아, 오히려 안 해서 그렇다?
오늘 오늘 오늘은 오전에 말을 거의 안 했으니까.
오늘은. 아, 근데 컨디션 자체는 지금 굉장히 좋아 보이세요.
네. 그쵸 그쵸. 어제 어제도 열두 시 반까지 혹사를 했는데.
예. 말씀을 이렇게 하시는 걸 좋아하시잖아요.
네네.
제가 지금까지 본 사람 중에 절대 쌍교예요.
아, 혹시 최고민수 선생님입니까?
아, 이게 두 분이 계신데,
저는 이제 커뮤니케이터니까 소통을 하는 거기 때문에 저는 이제 좀 잘 듣고 말하는 거지.
네.
말만 하는 거 아닙니다, 저는.
본인은 그, 다 각자 그렇게 생각하시거든요. 근데 제 삼자가 봤을 때는 어, 아, 그러니까 예.
아, 근데 이거는 제가 확실해요. 왜냐면 제가 최고민수 선생님 만났잖아요.
야, 나 이거 들으니까 막 그런 얘기 들은 것 같아.
확실하죠?
서울 동대문구 짱하고 종로구 짱이 붙었대. 약간 <laughs> 만났다는 거야. 그러니까 야, 어떻게 됐어?
일단은 저는 최고민 선생님의 이제 정확한 소속과 여러 가지 것들을 많이 들었고요. 근데 이제 최고민 선생님 일단 저에 대한 정보가 지금 거의 없어요. 제 이야기를 들었던 게 딱 하나가 있어요. 뭐냐면 그 침착한 여행 갈 거냐 말 거냐. <laughs> 그리고 제가 아, 그거는 확실히 우재님하고 침착맨님하고 이렇게 세팅이 된 거니까 제가 갑자기 끼는 거는 이거는 사실 또 신뢰다.
예.
그 얘기는 일단 들으셨거든요.
산이 있어요, 뒷산이.
음.
근데 이제 뭐 맹수들도 살고 토끼도 살잖아요.
예, 예.
뭐 늑대 정도 된다고 쳐요. 막 이제 막 돌아 아무도 막 날 못 건드려.
예, 예, 예.
근데 저기 호랑이가 있는 거야.
음.
딱 보자마자 뒷걸음질을 <laughs> 침착한 여행을 할 때 왜 뒷걸음질을 치시는 거예요?
아.
아, 본능적으로 아시는 거예요, 이게?
왜냐면 확실히 최고민 선생님은 그 뭔가 있어요.
예. <laughs> 봐봐. 그러니까, 그러니까 본능적으로 너는 가짜야.
<laughs> 아, 진짜로. 아니, 왜냐면은 아니 제가 갖고 있던 최고민 선생님의 이미지가 있잖아요.
너는 가짜라고.
이미지가 순수하시고 뭔가 선하시고 그런 이미지였어요.
너는 전국구가 될 수 없어.
어. 근데 제가 이제 촬영을 이거 전혀 최고민 선생님이 계실 것 같다라는 느낌을 아예 갖고 있지 않았는데 갔더니 제작진이 앞에 촬영하신 분께서 꽤 오래 기다리고 계십니다 이러는 거예요.
예. 아, 예.
혼자 찍는 건데 누가 기다리고 있지? 그리고 올라갔더니 최고민 선생님이 어, 궤도 선생님 반갑습니다 이러면서 정말 외향적으로 아, 뭐 핸드폰 주세요 번호.
어. 아, 원래 외향적이세요.
<laughs>
아. <laughs>
오래 기다렸습니다. 번호 넣으세요. 여행 가시죠. 거의 이런 분위기로 가가지고 제가 진짜 찍소리도 못하고 아 예.
번호는 찍어드렸어요?
바로 찍어드렸죠. 바로 바로 찍어드리고 거기서 이미 제가 밀렸어요. 아마도 제가 좀 그러니까 이, 이, 이 반전을 꾀하려면 <laughs> 반전을 꾀하려면 지구력밖에 없다 이제 나는.
아니 이걸 왜 싸움이라고 생각하냐고. <laughs> 이거를 그냥 만나는 건데. 예.
네.
지구력도 쉽지 않을 거예요.
지구력.
왜냐하면은 말하고 싶은 욕망이 달라요.
네. 아. 근데 저는 이런 생각을 해요. 둘 다 말하고 싶은 욕망은 있어요. 하지만 최고민 선생님은 혼자 말을 하시잖아요. 저는 제 뒤에 수천 명의 과학자가 있습니다.
예. 아,
일종의 그 에네르기파를 쏘더라도 최고민 선생님은 무천도사.
아 혼자 쓰시고.
저는 손오반인데 뒤에 손오공이 같이 쏘는 거죠. 이거는 못 이긴다. 이 손오반이 손오공이랑 같이 쏘는 거 어떻게 이겨요?
누구든 그럴듯한 계획이 있다.
음.
<laughs> 여기까지만 말하겠습니다. 궤도님은 이야기를 워낙 좋아하시긴 하지만 평상시에 되게 많이 하시잖아요.
음. 평소에 많이 하죠.
여기저기 다니면서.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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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최고민 선생님은 직장 생활 하시면서 아, 이 욕구가 수준이 달라요.
아, 모아놓는구나. 아.
직장 생활 아무래도 이제 묵묵하게 해야 되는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궤도님이 똑같은 정도의 이야기하고 싶은 욕망이 있다고 하더라도 이미 안 되고 더 큰 욕망이 있어야지 평소에 소진되는 거를 이렇게 더하기 빼기를 해가지고 되는 거예요.
아. 어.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아. 아.
그러니까 최고민 선생님 직장 생활에서 말하고 싶은 거를 지금 계속 모으고 계시다고요. 아무튼 그 최고민 선생님 조만간 또 한번, 아, 이 얘기를 하면 또 그 치마에 글을 또 집필을 하시기 때문에 저는 생각은 있는데 이렇게 말하면 이제 최고민 선생님이 조급해지세요.
바로 쓰세요, 바로 쓰세요. 맞아요, 맞아요.
아, 빨리 갑시다, 빨리 갑시다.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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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래서 제가 막연한 생각인데 이걸 표현하면은 최고민 선생님을 괜히 달아오르게 해드릴까봐 그게 조심스러운 거지 갈 생각이 없는 건 아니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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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아, 저는 왜냐하면 최고민 선생님하고 갔을 때 힐링이었어요.
음. 아, 진짜요?
모든 게 힐링은 아니었는데, 어, 왜냐하면 나를 이게 신경 써주시면서 편의를 봐주시면서 안 봐주시는 게 밀당이 그 안에 동시에 있어요.
음, 힐링되는 포인트가 있었다. 아. 음. 어, 어,
이게 가능해요? 글러브로 막 때려요.
어, 어.
막 때려 나를. 그래서 막 나는데 글러브로 자세히 보잖아요?
음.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 연고가 발라져 있어. <laughs> 그래서 아픈데 맞으면서 이게 발라져서 회복이 돼.
근데 안 때리면 안 아프잖아요.
근데 그게 그 미묘한 감정은 맞아봤을 때 안다. 창인데 치료제가 발라져 있는 거죠.
창 손잡이에 밴드가 있어갖고 쭉 집어넣으면 가지고 밴드로 딱 닫혀.
붙여져. 네, 그런 느낌이에요.
쑥 들어와서 딱 닫혀.
어, 그동안 이제 특강으로 많이 얘기를 했었는데 저는 이제 오늘 궤도님이 부담을 덜 느끼고 편하게 좀 놀러 오는 시간이 좀 됐으면 해서 아, 절대 준비하지 마시라.
음.
근데 이제 디저트 정도는 좀 생각을 해보신 것 같아요.
디저트까지는 고민을 좀 했고, 예.
그래서 오늘 뭐 할까 하다가 쿡방 통참깨였나? 그거 먹었었는데 김통깨 저는 맛있게 먹었는데 그때 궤도님은 이게 아니야.
김통깨. 네.
오히려 막 실망하셨어요.
사실 아 사실 너무 컨디션이 안 좋았어요 그때.
자기 아, 내 걸 못 보여줬다. 계속.
네. 하지만 오늘은 조금 특별한 걸로 간다. 그래서 혹시 그 똠양꿍 좋아요? 똠양 똠양꿍?
아, 저 좋아해요. 심지어
똠양꿍을 이 자리에 거의 만들어낸다.
마트에 있는 소스를 혹시 그게 아닌데 맛을 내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네, 디저트도 정말 공들인 디저트.
저번에 김통깨 하셨을 때 좀 아쉬운 게 있었다고 하시는데 이거를 만회할 수 있는 똠양꿍 라면 지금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음. 아, 맞아요, 맞아요. 네. 그쵸, 그쵸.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네.
저희는 그러면은 좀 재료 좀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야, 이거 뭐 어, 진매충이에요?
일단은 라면은 아, 기본 기본 라면으로 하려고.
이게 왜 기본이, 진순이 기본이지.
아니요, 진매가 기본이죠, 진매.
아, 이거 진짜 매워요. 이건, 이건 기본이 아니야.
안 매워, 하나도 안 매워, 하나도 안 매워.
나알못 같은데. 이거부터 난 나알못 같은데.
요것도 준비했습니다.
음.
요것도 입으세요. 하나 입으세요.
아, 고맙습니다. 그거는 왜 까요? 껍데기는 아깝게.
일단 토마토 껍질은 식감을 떨어뜨려요. 원래는 이거를 한번 데쳐서 벗깁니다. 근데 그냥 벗겨도 잘 벗겨지니까 네, 한번 아 이거는 데쳐야겠다.
여건이 좀 되지 않으니까.
저 네, 물 한 방울 데치죠.
일단 물을 한번 올려서 하면 되실까요? 네.
딱 토마토 껍질이 벗겨질 정도만큼만.
아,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요? 굴려가면서 하면 물을 아낄 수 있잖아요.
어, 좋아, 좋아, 좋아. 어, 맞아, 맞아. 물 아껴, 물 아껴. 어차피 그리고 요게 굴려가면서 하고 토마토를 데치는 게 아니라 굽는 느낌이죠.
굴려가면서 하면.
하지만 목적은 껍질을 벗기는 거니까 충분히 괜찮습니다.
자, 예, 흐물흐물하게 만드는 거죠. 따뜻해.
청양고추도 이거를 다 쓰게 되면은 아마 많이 힘들 거예요. 네 개 정도는 그렇게 맵진 않으니까.
아니, 갑자기 그 환청이 들리거든요?
네.
야, 이 짱구야.
왜요?
모르겠어요. 아, 대, 채팅창에 그 올라왔는데 환청이 들렸어요.
뭐지? 어.
근데 요리를 평소에 많이 해본 칼 놀림은 아닌데 아무리 아무리 그래도
네, 저 칼을 거의 안 써요. 저는 거의 요리할 때 가위를 써요. 원래 좀 더 달궈주고 올려야 되는데 차돌박이는 괜찮아.
야, 이거 따로요?
따로 파를 먼저 넣어야 돼요.
왜 그렇게까지 하, 하신?
음, 이게 진짜거든요. 이게 진짜 요리의 길. 차돌박이는 기름을 좀 빼겠습니다. 됐어.
와, 기름 넣었어.
좀, 좀, 좀 더 볶아, 좀 더 볶아, 좀 더 볶아.
소 이 정도 된 것 같은데? 아, 더 양파도.
양파 같이 볶아요.
와, 물을 넣어 여기서? 와! 갑자기 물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여기다가?
여기다 끓입니다.
라면을?
여기다 끓입니다.
미친 거 아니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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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만 끓여요?
세 개 끓일까?
아니, 밖에 드실 분 있나? 물어보세요.
물어보세요.
밖에 좀 맛보고 싶으신 분 계신가요? 아, 계세요? 아, 좀 맛보고 싶으시구나.
오케이, 그럼 세 개, 세 개.
아니, 내가 할 때랑 다르게 왜 다 손들어? 먹지 마!
끓는 사이 우리는 계란을 정리합니다. 계란.
아, 오케이.
계란 같은 경우가 인원수 대비 하나 정도 많이. 지금 세 개를 끓이지 않습니까?
아, 그럼 네 개.
네 개.
아, 왜 강동구 종량제 봉투를 입고 계신가요? <laughs> 미친 거 아니야? 내가 쓰레기란 얘기예요?
<laughs> 이렇게 노른자를 하나 미리 빼놓는 거죠. 요 노른자는 덜 익어야 되는 거예요.
아, 이 상태에서?
예, 덜 익어야 돼요. 그 다음에 탁 해서 요거는 들어가는 흰자인데 노른자가 하나 섞여주면은 더 맛있습니다.
음...
요거를 계속 저어주세요.
아, 제가 할게요. 예.
약간 거의 머랭 치듯이. 토마토를 으깨주시는 거 좋은데 큰 덩어리가 많기 때문에 가위질을 먼저 합니다. 이렇게. 음.
야, 이게 확실히 가위질로만 하기 때문에 가위질이 확실히 다르다.
음. 그쵸?
칼질은 아마추어의 느낌이 있었는데 이건 프로네요.
음. 저는 이제 가위로만 이제 외길 인생 걸었기 때문에 예, 예, 예.
어, like 이모님, 고깃집 이모님.
그쵸, 그쵸. 한 스푼.
가위로도 다 다진 마늘도 가능하다. 이제 스프를 넣고.
어, 이거 다 넣어요? 스프?
네? 다 넣어요.
스프 다 넣어요? 보통 다 안 넣지 않나요? 좀 남기지 않나요? 짤까봐? 아니 뭐 셰프님, 셰프님이 하세요.
음, 저는 이거를 어 그럼 제가 제가 하겠습니다. 왜냐면 제가 한 대로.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게 어떤 선수가 뭘 했는데 그게 그날 경기에 안 좋은 영향을 줬어요.
예.
그렇다고 했을 때 다음 경기를 오히려 사릴 수 있거든요.
그렇죠.
예를 들어 지난번에 제가 경기 때 너무 짰단 말이야, 라면이. 그러면 오늘 특별히 안 짜게 하려고 노력을 하다가 싱거워지는 불상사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예.
아, 오늘 완전 그냥 다 총출동.
예, 사리지 않아요.
거의 그냥 한국 시리즈 하듯이 하네요, 그냥.
예. 예, 사리지 않겠습니다. 지금 머랭 치고 있습니까? 더 빠르게 치셔야 됩니다.
아, 더?
예, 더 빠르게.
이거보다 더 빠르게 돼?
그냥 돌리는 게 아니라 공기를 넣어준다. 이 계란물에 공기를 넣어주는 느낌으로.
어. 아, 채팅창에 머랭 왜 치는 거야 하니까 답장으로 그냥 뭐라도 하나 하라고, 시간 동안 뭐라도 하나 하라고 지어준 거 아니에요?
예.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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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니 아니요. 어.
뭐.
이거 막 이렇게 하면 안 된다니까.
이게 왜
좋아요. 머랭을 쳐야 된다니까. 봐봐요.
빠르잖아, 빠르잖아.
마치 물고기, 열대 물고기 베타가 수정을 하기 위해서 수면 위로 공기 주머니를 만들듯이 계속 해줘야 돼. 이렇게 해야지 암컷이 수정이 가능합니다.
자, 빙의를 해볼게요. 산란기. 나 산란기에 열대어다.
네, 산란기. 산란기 침착맨.
파바박!
그걸로 산란할 수 있겠어? <laughs> 면을 한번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주고.
나 파-, 산란 포기.
산란 포기. 어, 근데 충분해요. 그 정도예요.
아, 그, 아, 됐어요?
네, 이따가 한 번만 살짝 저으면 될 것 같아요. 보세요. 이제 면을 익힙니다. 굉장히 꼬들하게.
걸쭉하네요.
아, 걸쭉해요. 똠양꿍 원래 국물의 그 깊이가 마리아나 해구, 마리아나 해구 똠양꿍입니다.
어. 마리아나 해구 수컷 열대어 산란 똠양꿍.
<laughs> 산란 똠양꿍.
자, 열대어 수컷의 그것을 스프레드 해볼까요?
아니 아니 아직 안 돼. 저, 아니야, 절대 안 돼.
왜요?
큰일 날 뻔했어. 경을 칠 뻔했어.
왜요?
아니요.
경찰.
지금 그걸 넣으면 안 돼. 절대.
그럼 이거 왜 만들었어요?
기다려요.
진짜 할 거 없어서 준 건 아니죠?
아니 아니야. 아직 때가 아니야. 진짜 아직 때가 아니라서. 근데 저 머랭 치는 게 되게 중요해요. 진짜로. 줘봐.
맛없다고 하면 이유를 여기서 찾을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아니 아니야. 이렇게 해서 이제 이 면이 노른자를 살짝 익혀줄 겁니다.
와, 진짜 맛있겠다.
음.
진짜 맛있겠다.
청양고추를 이때 투입합니다.
그래도 회심네. 타바스코 소스? 여기서 타바스코 소스랑 식초랑 하얀 설탕.
좋습니다. 식초 한 스푼, 두 스푼, 세 스푼. 그 다음에 핵심 타바스코스.
와, 여기에 타바스코 소스가.
네, 이거 이거 굉장히 자극적이죠.
어,
막 맵고. 이거를 이렇게까지 많이 넣어본 적 없을 겁니다. 어떤 요리에. 근데 이게 똠양꿍을 만들어요. 음, 조금 들어가도 나쁘지 않아요. 네, 고춧가루 한 스푼. 음, 됐습니다. 우선은 차돌박이 아까 잘라놓은 거를 올리겠습니다. 좋습니다. 이렇게 하고 여기서 이제 최종이니까 맛을 봐야 돼. 맛을 조금 더 넣어야 돼. 약간 부족해 느낌이. 아까 식초를 좀 좀 더 조금 넣었거든요.
혹시 제 아밀레이즈도 있나요?
음. 에?
이 또, 똠양꿍에 <laughs> 채를, 예, 아, 들어가야 돼.
아, 약간 들어가야 돼요. 약간 들어가야 돼 이게.
아, 예.
아니야, 좀 더 넣어야 돼. 이, 저, 이 정도면 지금 구십구까지 왔거든요.
한번 맛보시고 휘휘 졌네요.
근데 아니, 그 일, 그 일을 위해서 구십구까지 왔는데 그 일을 위해서 지금 가는 거예요. 일. 그 마지막 일.
<laughs> 부족하다는 게 혹시 아, 아밀레이스인가요?
<laughs> 아, 맞다, 맞다.
<laughs> 아, 됐어요?
왔어요.
아, 됐구나.
와, 왔어요. 머리는 다 치셨죠? 가장자리 둘러, 가장자리. 가장자리 둘러주시고 절대 저으면 안 돼요.
어.
지금 봐, 입, 입고 있죠?
예, 예.
살살 들어서 이렇게 얘를, 얘를 이렇게 떨어뜨려만 주는 거야, 계란을.
되게 폭신폭신해요 지금.
예. 노른자가 안 터지게 먹는 게 되게 중요해요.
아, 안쪽에 노른자 이게 있죠.
꺼낼 때.
생달, 날 계란.
예, 얘가 안 터지게 꺼내야지.
음.
만약에 안에서 터트리면 또 아까워. 왜냐면 안 터진 게 훨씬 맛있거든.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건져주고 계란을 먼저, 그다음에 국물을 불 때 차돌박이가 좀 익을 수 있게, 좀 더 따뜻해질 수 있게.
아, 조금 이제 뭐 비지찌개 느낌도 나고.
근데 약간 오늘도 국물이 조금 부족한 느낌 좀 드는데.
예?
전문 시식단 요거 요거 사실 제일 많이 넣은 거거든요. 요거 밖으로 뺄게요.
아, 예. 오케이, 오케이.
한번 살살 저어서 이렇게 노른자 안 터지게. 저는 터졌습니다 이미.
터지면 안 된다면서요?
근데 저는 어쩔 수 없어요.
아, 실수.
아니, 아니 안쪽에 있어서 제가 일부러 노른자 안 보이는 걸 고른 거거든요, 일부러.
아, 예. 먼저 이거부터 먹을까요? 어.
음.
라면에 넣은 차돌박이 맛이고요. 면은 어떤 색다른 맛이 날지. 음. 똠양꿍이라고 말한 이유를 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시고 달고 짜고가 같이 있으면서 매우면서 약간 아밀레이스 느낌도 나면서 뭔가 중독성이 있어요.
음. 음. <laughs> 음. 음.
맛있네요. 이거 그 노른자 안 터트, 터트리면 안 된다고 했던.
노른자만 딱 떠. 딱 뜬 다음에 틈을 내서 살살살 비벼서 먹는다.
그냥 먹으면 안 되고
안 돼, 안 돼, 안 돼. 그냥은 조금 있다가. 일단은 면을 한번 비벼 드세요.
살살살 휘저어서
음. 한번 드셔보세요. 엄청 고소합니다, 저게.
음, 뚝뚝 떨어져요 아래로.
아, 그럴 수 있어요.
어, 어, 맛있네요, 맛있네요.
그죠? 음. 국물 드셔보세요, 국물?
국물이 있어야 먹죠. 아,
음, 음.
아, 있네요, 있네요. 존재하네요.
있어요.
근데 이걸 먹으면 이제 여기 마을 우물이 다 고갈될까봐.
음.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내 이 한, 한 스푼이.
음. 원래 약간 건조한 집이에요. 음.
와, 백오십 년 역사에 종갓집 시간장 먹은 느낌.
음.
왜 이렇게 진해?
<laughs>
이게 좀 공수가 좀 많이 필요해서 접근성이 좀 떨어진다는 의견은 있네요.
음. 음. 집에서는 토마토 넣고 벗겨서 으깨고 라면 넣고 식초 한 스푼, 고춧가루 한 스푼, 핫소스 한 스푼 그렇게 딱 하면은 사실은 되는데, 저는 더 재밌게 하기 위해서 좀 더 많은 토핑을 하니까 교과서적인 맛일 수 있다.
음,
집에서는 사실은 훨씬 더 간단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음.
음.
어, 왜 이렇게 덥나 했더니 비닐을 아직도 입고 있었어.
아, 그거 버리세요. 쭉 찢어.
으. 어때요?
그 아마 써놨을 거예요, 감상평을.
음.
그걸 좀 가져오시죠.
<laughs>
전문 시식팀의 이제 감상평 첫 번째 읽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제 무-, 기본적으로 무기명이에요.
음.
첫 번째 분, 적당히 맛있는데 비주얼이 안 적당함.
아.
먹을 때는 깔끔한데 먹고 나서 달고 짠 맛이 입에 남음.
음.
그냥 뭐 맛있다는 평을 해, 해주셨어요.
어, 뭐 맛있다는 거죠.
예, 당연히 맛있다는 거고.
예. 음, 토마토가 들어간 라면은 맛이 부담스러운 경우가 있는데 이 라면은 부담스럽지 않게 다채로운 맛이 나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음, 음. 요리의 겉모습은 김풍 작가님이 떠오르는데 맛은 침착맨 요리와 크게 다르진 않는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 겉은 김풍, 속은 침착맨.
음. 아.
이렇게 평가를 해주셨는데 크게 다르진 않은 것 같습니다.
또 좋은 표현이네요. 음.
점점점. 오십 대 이하면은 이 점점점을 안타까움의 표시로 쓰거든요.
아, 점점점.
원래 사-, 오십 대 이상은 그냥 상시로 쓰시고.
음.
다음 거. <clears throat>
아, 그냥 짠데요. 신김치에 설탕을 흘린 것 같은 생소한데 익숙한 맛입니다.
어, 이거 말투랑 글씨체 보니까 누군지 알 것 같아요. 이거는 그냥 짠데요, 이거.
아, 그래요? 음.
어, 알겠어요. 자, 다음. 라면은 보통 맵고 짠 음식이지만 과학 똠양꿍 라면은 혀로 느낄 수 있는 모든 맛을 즐길 수 있음. 단맛, 쓴맛, 신맛, 감칠맛, 지방맛, 짠맛까지 뭐지 싶은 느낌.
와, 이분 여섯 가지 맛을 다 알고 계시네요.
최근에 출근하신 분인 것 같아요.
아.
왜냐하면은 없었던 표현법이에요.
음.
이 형식이 약간 호들갑이 들어간 거 보니까 저는 누군지 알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예.
예, 좋습니다.
이거 미스터 킴이네. 딱 봐도 말투나 표현이나.
음.
예. 아,
<laughs>
근데 찢으실 거면 한꺼번에 찢으시죠.
아니, 아니요.
<laughs> 비슷한 내용이거든요 다.
좋은 것도 있어요. 좋은 것도 있으니까.
아, 담아두시는 건가?
아, 아니, 진짜 이거, 아, 이거, 이거 먹어보면 맛있네, 진짜.
예.
음.
즉석 투표 붙여봐도 될까요 이거? 이거 조금 위험한 투표인데 그냥 진라면 매운맛만 끓이기 대?
즉석 투표, 어떤 투표? 음. 아, 이거는 안 먹어봤잖아요, 근데 우리 시청자분들.
<laughs> 아니 아니
밖에도 지금 방송이라 재밌게 해야 되잖아요. <laughs> 재밌게 해야 되잖아. <laughs>
제가 무슨 말을, 죄송합니다. 잘 먹었고요. 이 아래는 국물이라 가지고.
아, 좋습니다.
네.
요거는, 요거는 좀 폐기하겠습니다. 다음 요리를 한번 가볼까요?
아, 맞다. 그 디저트를 저희가
디저트. 디저트. 음. 메뉴는 떡꼬치입니다.
나 진짜 좋아하는데. 나 떡꼬치 나 우리 세대는 싫어하는 사람 없을 거예요.
나 진짜 좋아해. 우리는 이게 사실 원조 탕후루예요. 떡꼬치를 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뭐냐? 갓 나온 떡입니다.
와, 나 오늘 와, 와, 절대 실패할 수가 없다.
오늘 아침 일찍 일어나서 오늘 나온 가래떡을 사왔어요. 이거는 실패할 수 없다, 진짜.
아, 근데 소스가 좀 어려운데 시중에서 있는 거를 좀 하는 게, 아, 직접 만들어요?
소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만들 거야, 만들 거야. 시중에서 파는 것도 딱 원하는 맛이 안 날 수 있어. 그래서 이제 오늘 지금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사실 떡볶이가 직접 하면 어렵거든요.
음. 저 떡볶이도 진짜 맛있게 할 수 있는데. 다음에는 그럼 라면 그만하고 떡볶이로 할까요?
<laughs>
시중에 있는 거를 좀 섞어서.
아니 아니 아니야. 진짜 맛있게 할 수 있어. 일단 오늘은 떡꼬치부터.
오케이.
음.
아, 그러면 이게 이걸 괜히 뺐네. 뜯었네.
다시 다시 입어야 돼. 다시 입어. 아, 찢었구나.
아, 다시 입죠.
아, 괜찮아. 근데 이거는 근데 막 튀는 정도는 아니니까.
일단 대충 갈라진 걸로.
제가 이거 떡 이거를 사려고 주변에 있는 떡집 중에 아침에 가래떡 뽑는 집을 다 전화를 해봤습니다. 가까운데 딱 전화를 했더니 사장님이 딱 받으세요.
사장님이.
약간 근데 피곤하신 상황이신 것 같아. 예, 이러셔갖고 떡을 좀 사려고 합니다.
예. 예.
그랬더니 갑자기 정말 목소리가 화색이 도셔갖고 오, 몇 킬로 사시게요?
아.
이러는 거예요.
아. 아, 키로로.
음, 또 어떻게 팔아요?
아, 오, 오.
이렇게 여쭤봤죠.
아, 그냥 말했어야 되는데 또 기대심을 또, 아, 왜 또 자극해요.
어, 예. 그랬더니 아, 그러니까 아저씨가 뭐, 뭐 하실 건데요? 딱 이러시는 거야.
아, 행, 행사를 생각하고 계셨을 텐데.
그래갖고 제가 음, 그래서 제가 떡꼬치 할 건데요? 이러니까 아저씨 목소리가 진짜 헤 이러시더니 에, 아무 때나 와요.
아,
근데 제가 그걸 물어봤거든. 혹시 떡을 아침에 몇 시에 뽑으시나요? 그러니까 아무 때나 와요. 아침에 뽑아요. 일단 아침에 갔습니다. 전화 통화하신 사장님은 좀 안쪽에 계신 것 같고 여성 사장님이 또 어머님이 계셔갖고 너무 친절하게 어, 계셔갖고 다행이었다.
예, 예.
약간 쫄았었는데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거는 그냥 다 꽂아서 다 하죠.
알겠습니다.
밖에 우리 전문 시식단 것도 있으니까.
아, 그럼요. 또 시식하시고 또 시식 이번에 또 아니 아까 그 평가도 나쁘진 않았는데.
네. 어, 이번에 진짜 반전을 꾀해야 됩니다. 이번에 진짜. 네. 이번에 진짜 이거 좀 힘을 빼야 돼. 떡꼬치는 오히려.
예.
오늘은 특제 빵가루 떡꼬치입니다.
아, 그래서 아까 좀 걸린다고 했구나.
예, 이게 음, 예, 음.
아, 제가 이런 느낌 내가 어디서 받았다 싶었거든요. 최고민수 선생님의 그 순두제비.
아, 순두대. 이 빵가루를 또 제가 음, 또 고운 빵가루를 해갖고 이렇게 해서 빵가루를 이렇게 묻혀주세요.
순두제비 어게인이네. 음. 아, 붙여주세요. 그, 다, 다, 모두?
묻혀주세요. 음, 묻혀주세요. 묻혀주세요. 모두 모두.
음.
아우, 맛있겠다. 아, 뜨거.
와! 어, 있어 보이는데요?
음, 그럼요.
궤도님은 남자로 태어나서 좀 다행이다.
아, 진짜?
예.
왜요?
시어머니 됐으면 자꾸 그 크게 했을 것 같아.
아, 아니야 아니야. 아, 진짜로?
예. 명절 때 과정을 되게 디테일하게.
저 요리 진짜 근데 아, 진짜 이거, 이거 방송이라고 진짜 이게 재미로 하는 건데 저 진짜 요리 진짜 잘하거든요, 진짜로.
예. 근데 아까 사실 라면 평이 좋았는데 약간 자존심.
음. 근데 라면은 아마 제 주변 분들은 다 아세요. 제가 진짜 라면을 맛있게 끓이는 거. 근데 진짜 이게 혹시나 조금이라도 부정적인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집에 가서 해드립니다, 진짜.
아, 내가 진짜 삼월까지는 일정 취소하셔야겠는데.
<laughs>
그럼 게시판 하나 파드릴까요?
진짜.
궤도의 출장 라면 신청, 출장 라면 신청 게시판.
화가 진짜로? 진짜? 나 진짜 그럼 뭐 한 달에 한 번이라도 잡아갖고 가 진짜.
최고민 선생님이 <laughs> 신청하면.
어, 그거는 이제 사전에 그 이력을 받아봐야죠.
어,
아, 샹샹.
와, 근데 비주얼이 미쳐, 미치긴 했다.
그죠?
아, 또 눈이 맵네요. 예, 이거 창문을 좀 마스크를 써야 되는데, 그쵸?
눈이 매워서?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아, 기름할 때 아, 미세먼지 그것도 있고 가스연료라 일산화탄소가 있을 수 있어요.
폐에 좋지 않은데.
<laughs> 아, 화재 현장이냐고 지금.
하나 해드릴까요?
아니야, 저, 저는 아무렇지도 않은데.
자, 하나 만들어 드릴게요.
아니야, 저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니, 게스트 수명 깎여서 가면 안 되니까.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니, 이거를 물을 묻히면은 <laughs> 숨이 안 되지, 소흡이.
물을 묻혀야 걸러지죠. 걸러져, 걸러. 물을 묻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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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하세요. 이제 하세요.
아, 숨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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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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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을 못 쉬어, 숨을 못 쉬어.
물을 묻혀야 돼. 물을 묻혀야 돼.
음, 맛있겠다. 이제 시작입니다. 소스를 만들겠습니다. 야, 이제 진짜 다 됐어.
어, 고추장.
원래 제가 지, 집에 살 때는 엄청 많이 넣어요.
고추장.
약간 한 오 인분 만들어 놓고 천천히 먹거든요.
어, 어, 한 바퀴 돌리고요. 저, 제, 제 노동이 좀 필요하면 언제든지 요청 주세요.
편하게. 네, 소통. 네, 소통해요, 소통. 소통해 주시면 돼요, 소통.
이건 버려요. 저는 이제 채팅창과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뭐가 들어가는지 설명 좀 해주세요.
진간장. 음.
떡꼬치를 저희가 만드는데요. 떡을 일단 빵가루를 묻혀서 구웠습니다.
음.
그게 굉장히 독특한 부-, 부분이고요.
예. 음.
고추장, 다진 마늘, 진간장, 올리고당, 케첩도 넣을 예정이죠.
음. 케첩 들어가죠.
예. 오, 이런 느낌.
네, 이런 느낌. 그 다음에 이제 불을 끄고 잔열로, 잔열.
끄고 잔열.
맛을 봐야 되는데 여기 이제 수, 묻잖아, 스푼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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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 다, 뭐, 예.
그럼 또 아밀레이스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때 방법이 또 있습니다. 아, 뜨거! 맛있어.
어.
근데 좀 더 넣어야 돼. 고추장을 많이 넣기 때문에.
지금 아프리카 채팅창에 촌농 플레이가 아니냐. <laughs> 왜 은연중에 공개적으로 이렇게, 어.
아니 아니 아니. 좀 살짝.
아, 또?
아, 뜨거워.
또?
잠깐만요. 음.
아, 또? 이거 봐. 이놈, 이놈 봐.
왔다.
왔어요. <laughs> 왔다. 왔다. 아, 느낌이 와요?
왔어, 왔어. 응, 와요.
아, 두 번의 촌농 플레이 이후로 깨달음을 얻은 궤도 선생님.
예. 요거는 조금, 아니 아니, 이것도 욕심내면 안 되는데,
아까도 왔다고 했음. 아까도 분명히 왔다고 하셨는데.
좀 욕심내면 안 되는데 이거를,
어, 안 믿어요. 시청자분들이 라면도 왔다고 했어. 아까 분명히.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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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나 맛있었잖아요.
아, 맛있는데 자꾸 안 믿잖아요.
아우, 맛있는데 왜 안 믿어요. 이거 조금 더 할게요. 왜냐면 좀 더 걸쭉해져야 돼.
예.
음.
아, 소스가 아까 국물, 라면 국물 양하고 비슷해요.
<laughs>
어, 비슷하네요. 어, 비슷해요. 침도 촌농 플레이 해야 되는 거 아니냐.
한번 시작해보실래요?
시식을. 아, 제가 근데 지금은 제,
네, 지금 많이 뜨거워요. <laughs>
아까 잔열인데 이거 맞아요?
네. 아, 네, 한번 해볼까요? 조금, 조금.
아니, 이거 춘추전국시대에 있는 고문 아니에요?
<laughs>
미친 거 아니야? 아! 아!
빨리 먹어, 빨리 먹어야 돼. 빨리 먹어 했잖아. 그, 그죠, 그죠. 빨리. <laughs>
궤도님도 한번 드셔야죠.
아니야, 저, 저는 마, 맞는 것 같아.
아니 시식, 아니 제 이 맛을 전달할 수가 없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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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는 것 같아. 지금 보니까 야 아니 보니까 딱 됐다. 이제 딱 됐어.
네. 아, 아 맛을 시식을 하신다고?
아, 한번 할까 한번 할까?
아 시식을 하신다고?
잠깐만 좀, 좀 식혀서. 아까 너 식혀서 좀 식혀서.
네, 알겠습니다.
아니 아니 바로 하지 말고 식혀서 좀 좀 식혀서.
예? 아 시켜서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까 좀 식혀서 했어. 아니 좀 조금 떨어지게 조금 떨어지게.
알았어요.
맛보는 건데 방법이에요, 방법.
예,
그래서 후 이렇게 식혀갖고 해야 돼요.
예. 맛은 봐야죠. 맛은 봐야죠.
어우 벌써 열기가 이게 전해지는데 여기로.
예, 어 떨어진다, 떨어진다, 떨어진다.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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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laughs> 너무 많이 떨어졌어.
아 근데 조금만, 아, 조금만 드시면 모르니까.
<laughs>
아 근데 소스가 진짜 맛있네요.
근데 핵심이 뭐냐면은 요걸 또 사왔습니다.
도파민 방송 이제 그만. 위험 수치야 우리.
맞아, 실제로 안 뜨거워요. 네, 괜찮아.
그리고 우리 같은 도파민 초보들은 천천히 늘려가야 돼.
음, 이 정도 괜찮아.
음, 음, 오케이.
솔 하나 사면 돼. 이거 한번 제가 씻고.
아 이걸로 이렇게 칠하려고. 아, 또 혹시 모르니까 그 여러분들 절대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아까 그 촌농 플레이는 절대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아, 그거 안 돼요, 안 돼요, 이거. 그거는 저기 어, 제가 이제 그냥 집에서 쓰는 거지.
아, 진짜 위험해요.
어, 숟가락 안, 안, 안 묻히려고 그러는 거예요.
요거는 확실히 제가 확실히 안내해드리는 게 맞아요.
예, 정말, 정말. 예, 정말로. 실제로 저희가 다 식혀서 한 거고.
예.
맛을 보실까요?
음, 이거를 같이 먹고 싶은데.
그렇게 같이 발라서 같이 먹죠.
예, 그래서 그냥 저쪽 밖에도 좀 드리고.
아, 아예 그냥. 아, 좋다, 좋다. 아예 다 발라서 요거를 밖으로 그러면 전문 시식단한테 또 전달하고 있습니다.
예, 다, 다, 다 발라서. 예. 예. 자, 먹어볼까요?
먹겠습니다.
어, 저 애기부터. 잠깐만요.
음. 음.
음!
음.
어, 진짜 맛있는데?
음.
음. 눈 안 따가우세요?
음.
여기 따갑지? 저 안쪽 문이라도 열어요.
눈이 안 좋으신 거 아니에요? 음.
공기청정기가 빨간불 들어왔어요.
튀겨가지고.
응, 요리해가지고.
음, 튀겨가지고.
너무 맛있다. 근데 떡꼬치의 맛은 아니다.
음. 음. 그래요?
어떤 맛이냐면 어 진짜 더덕구이 맛이에요.
진짜 맛있는데 왜?
밥 반찬 같아. 밥이 먹고 싶어.
음.
떡에 발랐는데도.
근데 소스를 조금 덜 발라도 괜찮겠다.
소스가 좀 너무 돼서 이렇게.
음, 진해. 약간 이렇게 걷어낼까요? 그냥 될 것 같은데, 그죠? 어. 왜냐면 가래떡은 딱 맞았는데 요건 확실히 표면적이 좀 넓으니까.
아, 아 근데 진짜 맛있네.
음. 음. 이거 안 드시면은 이따가 제가 먹을까요 그러면?
아 이거요?
음, 안 드시면. 음.
지금 뭐 어우 과찬이 하나 올라왔어요. 전문 시식팀에 짱!
읽어볼까요?
그냥 짱! 끝!
와우.
뭐 끝.
안적당함도 안 했어. 안적당함.
이거 아까 그 사람이다. 맨 처음 나왔던 사람.
음.
공개하기 싫어요?
아니, 읽어, 읽어주세요. 읽어달라고 제가.
한입 베어무니 소금이 <laughs> 돌았다. 돌아.
아, 소름, 아, 소름이 돋았다.
아 그래? 아, 소금이 돌았다니.
아, 왜 소금이 돋았다를 읽어? 소름이 돋았다를.
근데 뜻이 맞다? 왜 그런 줄 알아?
뜻은 맞아.
그 다음 말이 뭔 줄 알아?
뜻은 맞아. 응.
궤도님이 짜게 드신다는 것을 알게 되는 맛. 짠 거 제외하면 의외로 상당히 맛있다.
빵가루가 들어가니 맛있다. 식감 good. 이천이십사 년 새해에는 건강을 위해 덜 짜게 먹는 건 어떨까요? 아, 근데 이게 다 좀 싱겁게 드시나 보다.
굉장히 강렬한 맛과 간, 많이 달진 않아서 좋았습니다. 빵가루 식감 굉장히 좋았습니다.
아, 너무 많이 발랐나 봐, 소스를. 조금 적게 발랐어야 되나 봐요. 이 정도.
아, 다 먹고 나면 떡꼬치 먹은 게 아니고 소금꼬치.
근데 맛있는데 진짜.
너무 맛있다. 근데 맛있는 거랑 짠 거는 별개니까.
어, 그러니까.
저는 그게 가슴이 아파. 다 맛있게 했는데 음. 짠 것 때문에 좀 약간의 저평가를 받는다는 게.
하, 그러니까.
뭐 이런 채팅도 있거든요.
음.
여기 오면 승우 아빠도 저평가 당함, 억가가 심함 이러는데 네가 와서 먹어.
음. 아니 근데 좀 짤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laughs> 아니다. 근데 맛은 십 점 만점에 십오 점.
근데 짜니까.
근데 이런 말 있다. 싱거울 거면 짠 게 낫다. 왜냐면 짠 거는 그냥 아우 짜다 이러는데 싱거우면 맛없다 그래.
맞아. 짜, 짜고 맛있는 게 낫지.
그래서 음식점들이 짜게 한대. 지금도 짠데 맛있다고 그러잖아요.
음.
이게 만약에 싱거웠다면 맛없다는 평가가 나왔을 거야.
알겠습니다. 이 정도로 하고 오늘 쿡방은 마무리하시죠.
아 근데 너무 준비를 많이 해주셔가지고 고맙습니다.
예.
제가 호스트인데 제가 대접을 받았어요.
아유, 아니면 요리하는 거 좋아해가지고.
침착맨님 혹시 판다 몸에 봉인돼 계신 적 있나요? 영상 떠돌던데 보셨나요?
딩글딩글하는 건가?
아니 그거 몰라요? 침착맨 몸에 빙의된 판다 몰라요? 침바오 갑니다.
네, 신바오. <laughs> 우와! 우와! <laughs> 진짜 똑같다. 와, 진짜 똑같다. 우와! 더빙 아니에요? 잠깐만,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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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laughs> 아, 이거는, 아, 이거는 더빙이네.
이거 논란이 있었어요. 이거, 이거, 이거 논란이냐 아니, 아 이거 더빙이냐 아니냐.
아, 이거, 아니, 이거는, 아니, 아니, 판다가 어떻게 저런 소리를 내.